먼 길 오셨습니다. 생각보다 가깝더군요. 우리 마음 모아서 잘해봅시다. 그럽시다. 개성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뜨고 우리를 보아라. 두 손을 맞잡고 하나 된 우리 세상아 고개 들어 우리를 보아라. 빛나는 통일의 약속을.
세상아 눈 뜨고 우리를 보아라. 두 손을 맞잡고 하나 된 우리 세상아 고개 들고 우리를 보아라. 빛나는 통일의 약속을.
아, 걱정이야, 걱정.
왜?
왜? 사회주의 사람들하고 일이 잘 될까?
아, 그러게. 저 걱정이야, 걱정.
그게 지금 무슨 말씀입니까?
그래요. 우린 기본이 120% 초과 달성입니다.
에이, 그만해. 아, 벌써 왜 이래?
신의주 공장에서 임금을 배로 준다고 했는데 마다하고 여기까지 왔다면서요?
많이 가르쳐주시라요. 매를 혁명적으로 배워가시오.
중국이 따라잡는 속도가 3년 5년이라는데 속도를 냅시다.
그럽시다. 몇 가지 것 중국이든 일본이든 다 제껴버리시다.
그럽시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일본에서 오느라고 늦었습니다. 재일조선인 이경혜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남과 북 손잡고 하나 된 우리가 통일의 냄비를 만들어내자.
소중한 약속을 지키는 우리는 이제는 못할 것이 없다. 이 소중한 약속 이제 지켜가리. 하나 된 세상 우리 세워가네. 이 소중한 약속 이제 지켜가리. 하나 된 세상 우리 세워가네.
저기요! 혹시 금강산에서 안내원 하지 않으셨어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아, 맞구나. 아까부터 긴가민가 했는데. 저 모르겠어요?
글쎄요, 저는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요? 전 한 번도 잊은 적이 없는데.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전...
저기요! 저기요!
작업반별로 정렬!
1번 김규남,
이경애, 오현경, 이정아,
김지영,
2번
전세훈,
차준화,
3번
유정수,
오혜진, 정윤희,
손기주,
김영일,
박수진.
농민들은 자식을 키우는 마음으로 쌀을 거둔다. 그 쌀은 우리 냄비 속에서 밥이 되지. 우리도 그 마음을 가지고 냄비를 만들어야 한다. 명심해라. 돈도 기술도 아닌 마음이다.
아바이, 어떻습니까?
쓸만하구만. 잘했다. 아유, 마시라요. 아, 1차로 나간 제품이 다 팔렸어.
자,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멕시코까지 수출량 정상!
메이드 인 개성! 이게 진짜 세계화 아닙니까?
세상에서 그 순간은 통일의 냄비를 생산하자. 기대는 돌아간다. 평화의 꿈을 싣고 세상에서 그 순간은 통일의 냄비를 생산하자. 기대는 돌아간다. 통일의 꿈을 싣고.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가 되는 연습을 합니다. 여기는 개성, 남도 아니고 북도 아닌 하나의 조국, 그토록 꿈꿔왔던 나의 조국이 여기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다다다다. 우리 이렇게 앉아만 있지 말고 우리 기마전 양팀이 힘낼 수 있도록 여기서부터 맞네 저기까지 힘차게 파도 타기 한번 하고 기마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었습니까? 파도 타기 시작! 예!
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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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게.
자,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힘차게 파도 타기 시작! 자, 기마전 준비 시작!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물어볼 게 있어요.
신성한 경기 중에 뭘 물어봅니까?
애인 있어요? 예?
애인? 당연히 있지요.
정말요? 왜요?
공격!
아니야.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나? 안 들어가. 정대세처럼 드리블해서 박지성처럼 슛하면
안 들어가. 안 들어간다고.
왜 애인이 있는 거야? 왜?
옛날 애인은 금강산이었습니다. 지금 애인은 이 냄비 공장이고.
뭐라고요?
뭐 하십니까? 남자답지 못하게. 동무 실망입니다.
어이구 닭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돋아난다, 돋아나. 아이고.
서로 마주보니 알겠어요. 우리는 하나. 피부 색깔도 똑같아요. 생김도 같아요.
함께 일해보니 알겠어요. 우리는 하나. 너무 편하고 정겨워요. 한민족 하나인 걸.
서로 이해하고
서로 배워주면 아무 염려 없어요. 통일은 바로 이곳에, 바로 여기 우리 마음에 두렵기도 했어요. 이제 시작인 거요. 바로 이곳에 우리의 시작, 바로 이곳에 통일은 이곳에.
달이 참 밝네요.
예, 어머니. 손자가 보고 싶으세요? 손녀가 보고 싶으세요?
아, 엄마. 아, 나야 잘 지내지. 아, 별일 없다니까. 어? 무슨 소리예요, 갑자기? 전쟁이 날 것 같다니. 아, 에이, 에이, 설마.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래. 금방이라도 전쟁이 터질 것 같다는데?
전국인민대표자회의가 소집됐다니까 무슨 조치가 있겠지요?
핵잠수함에 스텔스기까지, 이거 불안해서 살겠습니까?
그래도 진짜 전쟁이 나겠어요? 그럼 다 죽는 건데.
외국인들도 다 빠져나가고 있대요. 이러다 정말 이런 판국에 전쟁 같은 뭐야. 제발 좀 그만 좀 들어와. 전쟁이
정말 전쟁이, 정말 전쟁이 나는 걸까?
정말 여기에
정말 전쟁이 무서운 전쟁 나는 걸까? 끔찍한 전쟁이 무서운 전쟁.
한반도에
한반도에 다시 전쟁이,
만약 전쟁이 일어난다.
정말 전쟁이 나는 걸까?
정말 전쟁이 일어난다면 어떡해?
정말 전쟁이 일어날까?
정말 전쟁 전쟁 무서운
전쟁.
우리는
이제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싸우고 할퀴고
우리끼리 서로 싸워야
찌르고 죽이고 찌르고 죽이고 싸우고 할퀴고 우리끼리 서로 싸워야 하나.
죽이고 죽이고 도대체
우리 민족끼리 싸우고 죽이고
우리 민족끼리 서로 서로 상처내고 도대체 전쟁이 도대체 여기서
죽고 죽이고 죽고 죽이고
쏘고 찌르고 쏘고 찌르고
죽고 죽이고 죽고 죽이고
쏘고 찌르고 쏘고 찌르고 쏘고 찌르고 죽고 죽이고 왜?
개성공단 사업을 중단합니다. 남북 노동자들은 모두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십시오. 다시 한번 알립니다. 지금 즉시 철수하십시오. 개성공단 사업을 중단합니다. 남북 노동자들은 모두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십시오. 다시 한번 말립니다. 지금 즉시 철수하십시오.
이토록 평화로운데 도대체 전쟁이란 무슨 말인가. 우리는 싸울 마음 없는데 도대체 전쟁은 누가.
화해와 협력에 두 손 잡고
평화와 통일의 새날 열고 있는데
남과 북이 마음 모아 통일 향해 한 걸음씩 걷고 있는데 이토록 평화로운 이곳에 어둠의 전쟁이 무슨 말인가. 우리가 함께 서 있는 이곳은 이토록 평화로운데.
모두들 안녕히 가세요. 나는 여기 남겠습니다.
형아야, 거기서 어쩔라고? 어? 혼자 여기서 남아서 뭐 할 낀데?
나는 냄비를 만들 거예요. 남한도 아니고 북조선도 아닌 나는 갈 곳이 없으니까 여기 우리가 하나였던 이곳 말고는 난 여기 남아서 냄비를 만들겠어요. 고맙습니다. 정말 행복했습니다. 한순간도 잊지 않겠습니다. 안녕. 안녕. 내가 태어난 때부터 사랑하는 조국은 였네. 슬픈 역사가 이 땅을 갈라도 마음은 서로 찾았네. 불렀네. 볼을 비빌까 껴안을까 꿈결을 설레만 하는 우리 처음 보아도 낯익은 얼굴아 가슴에 맺힌 이 아픔 다 녹이자.
그래, 형에 일솜씨도 많이 모자라고 또 혼자서는 냄비도 만들 수 없으니까 나 여기 남겠다.
아바이는 또 왜 그러십니까?
반장님, 반장님 마음은 알겠지만 이러지 마세요. 예.
그래요. 누구는 좋아서 철수합니까? 마음 같아선 촛불이라도 들고 싶다고요.
시끄럽다. 여기서 냄비 만들 거다.
아바이! 전쟁이 날 판국입니다. 지금 이깟 냄비가 다 뭡니까?
이깟 냄비? 이깟 냄비라니. 사람들이 냄비가 없어서 우리 냄비 샀겠나? 마음이다. 마음. 메이드 인 개성. 이 글자가 지워질까봐 불 위에도 안 올려놓는 그 마음. 너는 여태 그 마음도 모르나? 너는 자격 없다. 뭐들 하고 있나? 어여 가지. 이까짓 공장 우리 둘만이라도 충분하다.
나도 남겠습니다. 자격이 없으니 더 배워야지요.
비겁하게 우리만 빠질 수야 없지. 공장 돌립시다.
그래 그래. 야들아, 우리 냄비가 전쟁을 막을 수도 있지 않겠나.
하나가 되자 이 기쁨을 누구에게 전할까? 이 노래를 이 춤을 희망을 내일의 우리들에게. 하나로 되자, 하나로 되자, 이 기쁨을 누구에게 전할까? 이 노래를 이 춤을 희망을 내일의 우리들에게. 하나로 되자, 하나로 되자, 이 기쁨을 누구에게 전할까? 이 노래를 이 춤을 희망을 내일의 우리들에게.
뭐들 하고 있나? 작업 준비 안 하고? 네! 1번!
1번! 작업 준비 끝!
2번!
2번 작업 준비 끝!
3번!
3번 작업 준비 끝!
작업 시작!
남과 북이 하나 되어 화해와 협력의 기치 높이는 곳, 소중한 깐간 있는 곳, 통일과 화합의 광장이다.
남과 북이 하나 되어 통일의 희망 만들었네. 소중한 열정 넘치는 곳, 우리 민족의 살 길이다.
머리 위로 촛불을 들어주십시오. 힘찬 통일의 함성 시작!